본 콘텐츠는 부천 문화도시 조성사업, 부천문화재단, 시민미디어센터, 말미디어 지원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네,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여러분의 크리스마스 사연을 전해드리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사연, 크리스마스의 이별이라는 김나리 씨의 사연인데요. 아, 예, 조금 슬픈 사연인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크리스마스라고 하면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이 생각나요. 십 년 전 엄마의 이별. 엄마는 암투병 중이셨고 저는 임신한 만삭 상태였습니다. 연말 아이의 출산을 얼마 남겨두지 않은 크리스마스. 그때 병원에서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저희 김순자 씨 가족 되시나요? 빨리 병원으로 좀 와주세요.
가족 모두가 병원의 호출로 급히 중환자실로 향했고 엄마는 저희 삼남매를 기다리고 있던 것처럼 엄마의 손을 잡자마자 심정지 상태가 되셨습니다. 엄마를 기쁘게 해드리려고 엄마가 좋아하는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동생과 함께 집에서 만들고 있었는데 엄마는 케이크 한 입도 못 드시고 그렇게 우리 곁을 떠나갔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되면 저는 엄마의 길이라 납골당을 갑니다. 올해도 엄마를 만나러 갑니다. 엄마, 잘 계시죠? 보고 싶어요. 네, 우리 김나리 씨의 사연이었습니다.
아. 음.
네, 사실 크리스마스라고 하면 굉장히 그냥 우리가 즐겁게 지내는 날인데 이렇게 또 아픈 상처가 또는 또 그리움이 많은 이런 분들도 계시네요. 오늘 나와 계신 우리 작가님, 네, 이런 사연 혹시 있으세요?
어, 어, 이분은 이제 크리스마스 때 어머니가 이제 생각이 난다고 하셨는데 저는 크리스마스가 되면 저희 아버지가 생각이 나요.
음. 음. 아, 아버지가.
네. 네, 저희 아버지가 아, 이십 한 삼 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음. 음. 어.
어, 근데 크리스마스 때를 기준으로 해서 삼십 일 정도 후에 돌아가셨는데 아버지가 이제 크리스마스 때 저한테 부탁을 하셨어요.
음. 음. 음.
어, 마지막으로 엄마한테 선물을 주고 싶으니 옷 한 벌만 사다 달라고 저한테 그 당시에 이십 년 전에, 이십삼 년 전에 저한테 한 십만 원 정도를 주시면서 저한테 엄마 옷을 좀 사다 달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이제 뭘 살까 하다가 어, 어떻게 사게 됐던 옷이 어, 검정색 투피스를 사게 됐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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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네. 음, 음. 음. 음.
음, 왜 그랬냐면 여기다가 좀 부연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 아버지가 간경화로 돌아가셨는데 병원에서 진단을 딱 할 때 어떻게 해주셨냐면 한 십일 개월 전에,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십일 개월 전에 아, 딱 일 년 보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아빠의 증세가 계속 나빠지는 걸 제가 느끼고 있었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아버지가 어, 이제 십만 원을 주워주시면서 옷을 사달라고, 어머니한테 선물할 옷을 사다 달라고 얘기를 했을 때 저도 모르게 고르게 됐던 옷이 어, 투피스인데 검정색 투피스를 사게 됐던 거였어요.
아. 음. 어. 음.
그래서 지금도 생각나는 게 그 투피스를 이제 쇼핑백에 넣어가지고 아버지한테 드리고 이제 엄마가 이제 오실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가 엄마한테 선물을 드렸는데 어, 엄마의 표정이 별로 좋지가 않으셨죠.
음. 어.
왜냐면 이제 검정색 의상이다 보니까, 예, 왜냐면 이제 그때가 좀 그 돌아가시기 딱 한 달 전쯤이었으니까 몸 상태가 썩 좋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거기다가 또, 어, 제가 검정색 투피스를
음. 음. 느낌이? 음. 음.
아.
준비를 해 갔던 게, 아, 지금 생각해도 참 센스가 부족했구나, 내가.
음.
그게 아닌데.
음.
아이고.
음.
어.
지나고 나니까 좀.
네, 지나고 생각하니까.
음.
그래서 그때, 그때 제가 딱 알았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오늘 실수를 했구나. 이 옷이 아니었구나. 예,
음.
아.
그래서 엄마가 그 당시에 크리스마스 때 아빠가 사주셨던 그 옷을 이제 화장실에 가서 입고선 나오셨어요.
음.
근데 엄마 표정도 별로 좋지 않았어요. 왜냐면 저희 엄마는 어, 보통 이렇게 저는 솔직히 저희 엄마가 좀 굉장히 활달하시고 그리고 항상 미니스커트를 자주 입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예, 그런데 이제 보통 대부분 그럴 거예요.
음. 음. 옷장이시네요.
어머니가 그렇게 짧은 치마 많이 입고 다니면 자녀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긴 치마 입고 다녔으면 좋겠거든요. 주름 치마, 긴 치마.
어.
그러니까 저는
아.
음.
그런 걸 샀죠. 근데 엄마가 딱 받아봤는데 그 옷이 또 아빠가 사주라고, 아빠가 선물했던 옷 중에 유일하게 첫 번째 옷이었던 거예요.
음. 어.
그런데 무릎 밑에 내려오는 주름 치마 마음에 안 드셨던 거죠.
음. 아, 센스 없었다.
검정색. 그러니까 <laughs> 제가 생각해도 약간 그렇긴 한데, 그래서 제 기억에 어머니가 그 옷을 그때 딱 한 번 입고 지금까지 한 번도 입지 않은 상태에 옷장에 걸려 있어요.
<laughs> 어. 음.
네.
음.
그래서 어 제가 생각할 때 크리스마스 때 저희 집에서는 웬만해서는 저는 그때 '아, 내가 잘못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크리스마스 때 이상하게 검정색 옷을 잘 안 입게 되더라고요.
음. 음. 아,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예.
어, 맞아. 아, 가슴이 좀 먹먹하네요.
네. 네.
네.
근데 저는 솔직히 이 사연을 어 이렇게 들으면서 그 저기 인기 드라마 중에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슬기로운 땡땡 생활이라고.
음, 있죠, 있죠.
음. 그 조정석 씨가 그 간담췌 의사로 나왔던 그 드라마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거기에 사연이 하나 나온 게 있었어요.
음. 네.
그 한 아이가 한 여섯 살 정도 된 아이의 아버지에게 이제 간 수술을 하는 거였는데 오월 오일 날 이제 그 수술을 받았던 거죠.
음.
그런데 오월 오일 날 수술을 하게 됐는데 드라마 속에서 갑자기 오월 오일 날 한 저녁에 한 열한 시 한 오십칠 분 정도 됐는데 갑자기 띠 소리가 나면서 사망 선고를 해야 되는 상황이 딱 생겼어요.
음. 음, 음. 음.
근데 갑자기 거기서 의사로 나왔던 조정석 씨가 딱 하는 얘기가 잠시만 기다리겠습니다.
음.
딱 하더니 음, 오늘이 오월 육일이니까 만약에 오늘, 어, 사망 선고를 내리게 되면 보통은 제사를 그 전날 드리잖아요. 오월 오일 날.
아, 그치, 그치, 그치.
그쵸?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은 이 아이에게는 음, 오월 오일 날 항상 제삿날로 항상 슬픈 아버지를 기억해야 되는 제삿날이 될 수 있으니 몇 분만 지나고 사망 선고를 하겠습니다라고 했던 굉장히 따뜻한
음. 맞아, 맞아. 음, 음, 음.
음.
그 장면이 갑자기 저는 이걸 딱 보는 순간에 딱 기억이 나더라고요.
음. 어머, 나도 그거 봤는데 왜 기억 안 나냐, 진짜.
어.
어머, 너무 가슴 아프다.
네. 그게 기억이 전 나가지고 아 이분이 어 크리스마스만 되면은 엄마의 길이라 납골당을 간다라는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아 갑자기 조정석 씨, 탤런트 조정석 씨가 드라마 속에서 나왔던 그 모습이 딱 지나가면서 아 조금만 더 하루만 더 좀 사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좀 느껴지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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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진짜 인간적인 의사다.
네.
어, 현실에 이런 의사가 있으실지는 모르겠죠.
있어요.
아, 있겠죠?
<laughs> 아 지금
분명히 있습니다.
네네.
감동받으신 거 드라마잖아요.
어,
<laughs> 어
<laughs> 어,
어, 어, 어.
우실 것 같아. <laughs> 예.
어, 어, 너무 슬프다.
네.
아, 왜냐면 크리스마스가 정말 즐거운 날이다 보니 상대적으로 이런 이야기들이 더 슬프게 다가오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두 분은 어떤 이런 좀 아픈 슬픔?
저도 아버지 얘기인데, 저도 이제 아버지 돌아가신 지 이제 거의 십구 년, 이십 년 되셨는데, 제가 이제 군대 가기 딱 한 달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어, 네네. 네. 오. 응. 어, 정말?
그게 저는 십이월 군번인데,
예.
어.
저는 크리스마스를 그때 군대에서 보냈어요. 훈련소에서.
어, 어.
근데 이제 우리가 휘림 씨도 이제 군대 갔다 와서 알겠지만 우리 아침마다 아침 조모를 해요.
음.
바깥에서. 근데 그날 또 크리스마스 날이었는데
음.
음.
눈이 또 그렇게 내리네. 또 그런 날은 또 조교들이
아, 영화 같다, 영화 같다.
예.
부모님에 대한 뭐 감사 인사하면서 막 함성지르고 그런단 말이야.
그럼 꼭 시켜.
어.
아, 그때 아버지 생각 많이 나더라고.
<laughs>
어, 딱 한 달 전에 돌아가셨으니까 우리 아버지가.
음.
그때 십일월 달에 돌아가셨거든.
아이고.
음.
그래서 그때 그 생각 많이 났었어요. 음.
아, 군대 가면 부모님 생각 많이 나요?
많이 나죠.
어.
그 처음에만 그러고 잘 안 나요?
음, 음.
아, 그래요?
<laughs>
실망했네.
<laughs> 많이 나. <laughs> 왜 누군가가 생각해주길 바래서 그러는
<laughs>
아.
거예요?
어, 아유, 네.
<laughs>
제발 좀 군대 가면 좀 철들고 부모님 생각 많이 하기를. 예.
아, 근데 진짜 군대 가면 철 많이 들어요.
<laughs>
부모님 생각 많이 나고 그렇게 부모님한테 고마울 수가 없어요.
네. 음.
근데 전역하면 다시 똑같아집니다.
<laughs>
<laughs>
저는 우리 할머니 생각이 나요.
음.
우리 할머니가 저를 키워주셨거든요.
음, 음.
그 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이제 할머니 사랑도 많이 받고 그랬는데 우리 할머니는 불교 신자라서 크리스마스를 잘 모르세요.
음.
근데 제가 크리스마스를 그렇게 찾았거든요. 어릴 때부터. 할머니 지금 크리스마스인데 선물 사줘 막 그랬는데 우리 할머니는 이제 불교 신자잖아요.
음.
이게 뭐라고 막 그러셨는데도 손주를 위해서 크리스마스 선물을 사주셨어요. 우리 할머니도 병으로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그때 내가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였던 것 같아요. 할머니 돌아가실 때가. 근데 크리스마스 때 선물을 딱 사가지고 갔는데 그게 마지막 선물이었는데 할머니가 좋아하시는 이런 선물을 사드리고 모자를 사드렸어. 그때 머리숱이 하도 많이 빠지셔갖고 병 때문에 치료받으시면서.
음.
아 근데 그게 지금 생각하면 어, 지금도 나 눈물 날라 그래. 어떡하지? 음, 그리고 우리 할머니한테 마지막 드렸던 크리스마스 선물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그게 항상 기억에 남아요. 우리 할머니 좀 화려한 걸 좋아하셨거든요.
뭐였어요?
응?
무슨 색?
아, 빨간색 사드렸지.
무슨 색 모자?
왜냐면 우리 할머니가 옷을 진짜 화려한 걸 많이 좋아하는데 우리 할아버지는 되게 싫어하셨어.
음. 음.
<laughs> 그 관광차를 타면은 꼭 이렇게 나와서 춤추는 분 계셔. 우리 하, 우리 할아버지는 안 계속 눈 감고 계시고 우리 할머니 나와서 춤추고 계시고 약간 그런 스타일이신 거야.
멋쟁이셨네.
근데 그렇게 활발하셨던 분이 그렇게 암으로 돌아가시고 하니까 또 저를 키워주셨던 분이고 하니까 크리스마스 때 보면 그 빨간 모자 보면 할머니 생각이 나곤 해요 가끔. 아
산타복 사드린 거 아니죠?
아니에요.
<laughs>
어, 나, 나이 들수록 원래 화려한 거 좋아하잖아. 그죠? 빨간색 이런 거 좋아하신대요.
아, 그래요?
어 저희 어머니도 얼마 전에 그런 말씀 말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옛날에는 할머니 옷 같은 막 반짝반짝 그런 게 어 눈에 안 들어왔는데 인제 나이가 드니까 그런 게 눈에
어, 어.
아,
들어온대요.
아, 진짜?
어.
비, 비즈 박혀 있는 거.
뭔가 그런
음.
음.
화려한 거 그런 게 눈에 들어온다 하더라고.
음.
음.
아, 하긴 나도 얼마 전에 엄마 바지를 하나 사드렸어요.
음.
기모 바지 춥다고 하셔가지고.
어, 어, 어.
색깔이 조금 진한 색을 사달라 하시더라고.
<laughs>
그거 잘 입고 다니셔. 이제는 검정 이런 게 별로래.
아, 그치.
아.
왜냐면 더 이렇게 나이가 드시면 더 마음으로 더 밝게 젊은 사람처럼 젊은 마음을 갖고 싶으시니까 아마 더 화려한 거 찾지 않으실까요?
음. 음.
그죠?
음.
음. 작가님 요즘 아직 빨간 거 안 땡겨요?
저는, 저는 립스틱도 요즘은 빨간색은 별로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 정말?
지금 핑크 입고 계십니다. <laughs>
<laughs> 아, 핑크까지만?
아니, 안경테는 빨간색인데.
어, 그렇긴 하다.
<laughs> 네. 아, 분위기가 너무 좀 다운된 것 같은데 우리 신나는 캐롤 하나 들어볼까요? 징글벨 듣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와, 이미 크리스마스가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다시 한번 또 얘기해 볼게요. 저는 티비 프로그램 동행을 좀 가끔 보거든요. 동행 아세요?
네, 알아요.
네, 우리 이웃들의 조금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의 이야기를, 어, 일상을 보여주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동행을 보면은 또 크리스마스 때 제가 기억나는 게 정말 이웃들이 정말 질, 이, 그 도움의 손길을 필요하는 이 출연진들과 함께 크리스마스를 보냈던 그런 프로가 있었어요. 그때 너무 마음이 정말 너무 훈훈한 거야.
어.
사실 제가 크리스마스 하면 사실 우리가 또 기부 빼놓을 수 없잖아요. 기부.
기부 그렇죠.
음.
음.
기부.
저도 이제 기부를 몇 구자는 하고 있어요. 많지는 않지만.
어, 몇 구좌를.
나는 한 구자도 제대로 못
<laughs> 네.
그 한 구좌에 제가 들어갈 수 없을까요?
하는데. 아.
<laughs> 어, 하고 있는데 연말 되면 또 크리스마스 되면은 뭐 우리가 그 뭐죠?
<laughs>
종 소리.
음.
음. 나 왜 이렇게 지금 단어가 생각이 안 나.
<laughs> 뭐 사랑의 열매도 있고.
네, 그런 게 있어서 저는 유-, 어, 맞아, 구세군.
구세군, 구세. 네.
어. 좀 연말에는 구세군에게 기부를 조금 우리가 한 어려운 사람들도 어려운 마음 알고 또 이웃에게 좀 따뜻한 이건 기부를 좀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어떠세요?
음.
음.
하면 좋죠.
기부를 받고 싶은. 네.
아, 받고 싶다고요?
아. <laughs>
<laughs> 어.
그 얼마 전에 뉴스를 봤는데 그 우리가 이제 사랑의 연탄이라고 해가지고 매년마다 연탄을 기부를 하게 되는데 그게 작년에 비해서 올해 많이 줄었대요.
음. 음, 음. 네.
그게 이제 뭐 물가 원가 상, 상승이 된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돈을 기부하는 사람들도 많이 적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많이 걱정들을 하는데 근데 뉴스에서 이렇게 다루고 또 사회면에서 뭐 일반 인터넷 뉴스에서도 많이 다뤘으니까
어.
음.
사람들이 조금 더 관심을 갖고 기부를 많이 하지 않을까요? 저도 동참하겠습니다. 아.
네. 이 크리스마스라고 우리가 너무 들떠서 사회적 분위기가 좀 들떠요.
음, 음.
막 밤새 술을 마신다거나 논다 이런 포커싱이 많이 맞춰지는데 그것보단 조금 좋은 일을 좀 하면 어떨까 또 나름대로 그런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기부도 하고 또 함께 이웃들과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일에 동참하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연말을 보내실 거예요? 크리스마스하고 연말. 음, 우리 작가님 어떻게 보내실 거예요?
저는 크리스마스 때 어 아이랑 같이 어 산에 가기로 했어요.
음. 음. 아 진짜?
네. 등산을 하자고 얘기를 해 가지고 예 강원
음, 안 춥나? 겨울에?
<laughs> 지금요?
<laughs>
<laughs>
네, 강원도 등산을 하게 됐어요.
어.
그래서 지금 어 지금부터 이제 체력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들은 열심히 축구를 해 가지고선 자기는 자신이 있다고 최소한 두 시간은 걸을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자신이 없어요.
음. 우리 애기 아직 어리잖아.
어 아홉 살.
<laughs> 어.
근데 체력은 끝내줘요, 끝내줘요.
어.
어.
아, 나 전에 봤는데 끝내주더라고. <laughs> 체력이.
그래요?
어.
그 나이 때는 막 두 번씩 타고 그러잖아요, 하루에.
예.
그럼 그래야 잠을 잘 자.
<laughs> 네.
예.
어, 남자 같더라.
네.
예. 그래서 등산을 가기로 했는데 어 문제는 그거예요.
<laughs> 음.
어, 저희 어머니를 이제 혼자 두고 아이랑 같이 이제 이십삼 일 날 갔다가 이십사 일 날 와야 되는 상황인 거죠.
음. 음.
근데 이십사 일 날 와가지고 또 저희 나름대로 이제 저희만 가는 게 아니라 또 다른 가족하고 같이 가다 보니까 갔다 와서 이제 한 집에 모여서 이제 같이 뒤풀이를 하기로 한 거예요. 그러면 이십오 일 날까지 이제 놀다 와야 되는데 저희 어머니는 어떻게 보낼 거냐고 얘기를 하니까 뭘 크리스마스도 뭘 해.
음.
그냥 집에 있으면 되지.
<laughs> 어.
응. 저희 어머니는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저랑 같으시네요.
지금 칠십이 넘으셨는데
예.
음.
근데 저는 아직까지도 크리스마스 감성이 아직까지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크리스마스는 뭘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머니를 딱 보면서 어, 저렇게 나이가 드시면 뭔가 하고 싶은 그런 것도 없어지나?
음.
라고 생각하니까 지금 체력이 남아있을 때 좀 더 많이 어, 이십사 시간을 크리스마스의
음.
어.
이십사 시간을 사십팔 시간처럼 할 수 있을 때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음.
그래서 우리 이걸 한번 좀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크리스마스 때 부모님한테 어떠한 아이디어를 좀 드릴 수 있을까?
음.
부모님들한테 이 크리스마스 감성을 좀 느낄 수 있게 해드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한번 생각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음. 저는 이제 크리스찬이니까 거의 성탄절 하면은 이브 때 거의 교회에 있었어요.
말 말
요즘에 근데 그런 게 별로 없어요.
음. 음, 칸타타 이런 것도 하잖아.
그러니까 옛날에는 크리스마스 이브 때 다 이제 이십사 일 날 교회를 가거나 성당에 가면 뭐 진짜 고요한 밤, 거룩한 밤 하면서 아이들이 막 거진한 이 주 전, 한 달 전부터 막 연습했던 것들을 무대에 올리고 그걸 보고 막 그런 게 있었잖아요.
음. 음, 음. 맞아. 연습하고, 어. 음, 음.
아.
저희 아이도 성당을 다니는데 너네는 그런 연습 안 하니? 딱 얘기를 하니까 우리는 그런 연습 안 하는데? 어, 그런 걸 이제 시키지도 않고
음.
음.
어, 그런 것들에 대한 게 많이 없어진 것 같더라고요.
음. 제가 그런 거 시켜봤거든요.
음.
제가 이십, 이십 년 전 교회 다닐 때 진짜 봉사활동 많이 했는데 그때 애들 그걸 한번 해봤는데 너무 좋은 거야 반응이.
음. 음.
근데 애들 표정이 안 좋아. <laughs> 이게 너무 힘든 거지. 요즘 이런 거 싫어하잖아 애들. 근데 그 당시만 해도 애들이 굉장히 싫어하더라고. 힘들고.
그렇게 재밌던 게 아니었던 건가 봐, 그 친구들은.
음. 음.
밤새고 새벽 정하고.
음.
음.
아니 저도 그 지금은 이제 무교기는 한데 한때 잠깐 교회를 다닌 적이 있어요.
맞아 맞아. 아 그래요?
어.
어 정말?
어 안 어울려.
어.
어, 잠깐 교회
<laughs>
어 잠깐 어, 어, 며칠?
다녔는데 그게 중학교 이 학년쯤 그때 그때 한 열다섯 살?
<laughs> 음, 음,
음.
그때 내가 처음 그 크리스마스를 교회에서 보냈는데 그때 연극이란 걸 처음 해봤어.
음,
그때 연극을 처음 해봤는데 그게 아직도 기억나.
아.
내가 그때 목사님이었거든, 역할이.
<laughs>
목사님과 하나님의 역할을 해야 돼.
어 예.
그거 하면서 막 그 사탕도 나눠주고 선물도 나눠주고 했던 역할이 있는데 나는 그땐 재밌게 했었어.
음,
나는 그래도 나도 음, 음,
음,
어.
근데 조심해야 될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제가 요즘에 의학 프로그램을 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대학병원에 이제 수시로 이제 취재를 하러 가는데 이 교수님들을 만나러 가게끔 됐을 때 만나야 되는 장소가 어디냐면 교수님 방들은 거진 장례식장 건물의 위층에 위치해 있어요.
음, 음. 음.
아, 그래요?
네.
오.
왜냐면 일반 건물에는 이제 교수님 방을 잘 주지 않는 거죠. 그쪽엔 또 사용해야 될 목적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장례식장 위에 이제 교수님들 방이 있다 보니까 이분들이 항상 출근할 때마다 그 장례식, 그 장례를 치러야 되는 그, 예, 예, 그 차들을, 운구차를
음. 아 보고 가시겠구나. 네.
음.
출근하실 때마다 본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유, 참 힘드시겠다.
네. 예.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솔직히 크리스마스 성탄절 하면 정말 어, 기분 좋게 보내려고 그전부터 계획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지만 그날이 길어 가지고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는
음.
음. 그치,
분들도 계실
음.
그치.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왜냐면 저희가 방송이 나가는 그 시점에서도 이제 장례식을 준비를 해야 되는 오늘 내일 하시면서 정말 건강이 안 좋으셔가지고 그런 분들이 있으실 거고 크리스마스 때 다들 이렇게 좋은 분위기 속에 있는데 예, 지금 그 순간에 이제 장례식장에서 이제 마지막 이별을 해야 되는 그런 시간을 보내는 분들도 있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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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소외돼. 음. 음. 네.
맞아요.
크리스마스를 정말 우리가 너무나 이렇게 들떠서 보내야 되는 걸까? 그래서 주변을 좀 더, 더 많이 세심하게 둘러봐야 될 이유가 있는 그런 하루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솔직히
음. 네.
따뜻하게.
해보게 됩니다.
아우, 마무리 멘트 잘해주셨어요. 네. 오늘은 우리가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여러분의 크리스마스 사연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사연을 보내주신 세 분께 감사 말씀 드리고요. 저희 플레이스트리밍라이프 올해 마지막 방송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
오.
어?
<laughs> 아 슬퍼 가지고.
<laughs> 아, 스포 어떠셨어요?
<laughs>
네, 저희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내년에 또 어떤 방송으로 찾아뵐지 모르겠지만 즐거운 라디오 방송으로, 라디오 드라마로 여러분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연말 아까 말씀하셨듯이 좀 차분하게 또 기부도 하고 뜻깊은 연말 보내시고 크리스마스도 좀 즐겁게 어, 뜻깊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내년에.
네, 내년에 <laughs> 여러분 즐거운 크리스마스 연말 보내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Happy New Year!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